댕댕이 친구들 안녕! 42렙 진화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달성 과제가 있더라고.
이브이를 모두 다른 진화형으로 진화시킨다. 도구를 사용해 포켓몬을 15마리 진화시킨다. Excellent 띄우기, 열매를 이용해서 200마리 잡기.
이런 게 있었거든. EV만 진화시키면 되고 글레이시아, 리피아, 님피아 요 세 개만 더 진화를 시키면 될 것 같아. 10km를 걸어갖고 EV 먼저 진화시켜보도록 할게. 오늘 날씨 어떤지 한번 볼까? 마이너스 7.9도에 눈이 내린다고? 아니, 눈이 너무 많이 내렸잖아. 이런 날씨에 걸어다니면 얼어 죽겠어. 어쩔 수 없다. 나의 필살기를 써야겠어. 짜잔! 바로 지하철 레이드. 지하철을 타면서 이브이 10km도 채우고, 그리고 전설 파쿠 꼭꼭꼭이 나왔더라고. 그것도 잡고 이래야겠어. 다른 사람들은 출퇴근하느라고 지하철을 타는데 나는 포켓몬 진화시키려고 지하철을 타네. 아니 뭐야, 요즘에는 지하철에 기관사도 없고 무인으로 움직여? AI가 대세라더니 지하철도 그냥 혼자 움직이잖아. 대박이다. 자리에 앉아갖고 파쿠 꼭꼭꼭이나 잡아야겠어. 자, 이번 시즌 신규 전설 레이드 카푸 꼬꼬꼭 꼭이요 꼭꼭꼭꼭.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카푸 꼬꼬꼭 모티브가 된 동물이 있대요. 바로 닭이라 그러네요. 100개체 1810이고 2263인데 알 필요 없어요. 왜? 얘는 100개체 얻을 필요가 없거든. 전기 타입인데 전기 타입에 제크로무도 있었고 압도적으로 좋은 전수목도 있고, 게다가 전기라는 타입 자체가 레이드에서 많이 쓰이고 이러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도감 작업용으로만 해두세요. 저도 이로치까지만 얻어보도록 할게요. 1803 고개체 떴어요. 자, 가운데 왔을 때, 그리고 생각보다 가까이 있어요. 살살 돌려서 살짝만 던지면은 손쉽게 Excellent. 바로 왔다 갔다 거리고 이래서 한 마리 잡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 자, 카푸 꼭꼭꼭 잡았습니다. 개체값 한번 보도록 할까요? 카푸 꼭꼭꼭 굳이 얻을 필요가 없다고 한 게 얘 50렙 풀강을 해도 CP가 3568밖에 안 돼. 전수목이나 제크로무가 있기 때문에 얘는 굳이 얻을 필요가 없습니다. 개체값은 14, 15, 15. 고개체지만 얘는 업그레이드 안 할 거예요. 이로치 얻을 때까지만 게임 가보도록 할게요. 아, 내가 왜 카푸 꼭꼭꼭 이로치를 잡는다고 했을까? 50마리 넘게 잡았는데 겨우 한 마리 떴습니다. 얘 나올 확률이 5%라고 하는데 확률이 2%밖에 안 되네. 샤, Excellent. 그래도 우리 댕댕이 친구들한테 이로치 어떻게 생겼는지는 보여줘야 되니까 잡는데 6만원 쓴 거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 52마리째 만에 나왔어. 여러분들은 굳이 이로치 얻으려고 하지 마세요. 얘 쓸데도 없고 다음 원시 시리즈 나왔을 때나 좋은 포켓몬 나왔을 때 티켓 쓰는 게 낫고. 카푸 꼭꼭꼭 이로치는 이렇게 검은 색깔로 돼가지고 약간 맥반석 계란같이 생겼네. 옆에서 보니까 닭벼슬 같이 생겨갖고 왜 닭을 모티브로 만들었다는 건지 알겠다.
와, 노원역까지 한 20km 넘게 지하철 타고 왔는데 28.2km 지하철 레이드로 엄청 많이 걸었어요. 자, 그럼 진화 한번 해볼까? 이브이가 아침에 10km가 넘어서 진화를 하면은 오, EV로 변신했다. EV로. 그 다음에 이제 리피아, 글레이시아, 님피아? 얘네들은 뭘로 해야 되지? 아이스 모듈인가 켜야 됐던 걸로 아는데, 여기가 노원 문화의 거리인데 여기에도 포켓스탑이 엄청 많다. 이거를 아이스 모듈로 바꿔놓고 아이스 모듈 근처에서 이브이 진화시키면은 오케이, 글레이시아 완성. 자, 그 다음에 허브 모듈 돌려줘야 되지. 허브 모듈 켜주고 진화. 자, 그러면은 뭐가 되냐? 리피아 완성. 다 잡았고 님피아 하나 남았거든? 내가 이거 님피아도 준비를 해놨지. 96짜리. 뭐야, 왜 진화 안 돼? 모듈 근처라서 그런가 본데, 그러면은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집에 가서 마지막 한 마리는 진화해야겠다. 집 도착. 뽁구야, 뭐하고 있었어? 아빠 기다리고 있었어? 아빠가 42렙 오늘 달성한다. 아까는 이브이 진화가 안 되더라고. 모듈 옆이라 그런지. 지금은 되네. 그러면은 마지막 이브이 진화 시작! 뭐야, 왜 4마리밖에 안 돼? 아, 미리 준비해놓은 거는 적용이 안 되나 보다. 5시간 동안 42렙 찍으려고 열심히 진화하고 다녔는데 이브이 아직 4개밖에 진화 안 시켰다고 나와. 자, 그러면은 자, 진화 시작! 5개째. 이번에는 부스터가 나왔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6개째 진화됐어. 내가 없는 게 진화가 됐나봐. 샤미드가 나왔어, 뽁구야. 샤미드. 자, 그럼 이제 번개도 하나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계속해서 진화해보도록 할게. 아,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나왔어. 그러면은 내가 있는 게 진화됐다는 얘기인 것 같아. 부스터가 나왔네. 이번에도 안 됐어. 그럼 주피썬도 안 나오나 보다. 괜찮아. 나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이브이 아주 많이 준비해놨거든. 사탕도 아주 많이 준비해놨고.
이번에도 샤미드, 이번에도 부스터,
주피썬도 랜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도 샤미드, 이번에도 샤미드, 부스터, 샤미드.
이상한데 진짜로? 몇 번째야 이게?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7마리째. 버그 걸린 줄 알았어. 주피썬더 등장. 자, 그 다음에 이제 없는 게 뭐가 있을까? 도가매는 다 모으기는 했는데 블래키를 아직 내가 못 모은 것 같아. 블래키도 10km를 움직였기 때문에 밤에 진화만 시키면 되거든? 아, 뭐야 이거. 10km 걸은 거 아까 진화시켜버렸네? 아, 열받아. 10km 다시 걸어야 돼. 나 오늘 10km 걷는다고 지하철 타고 4시간 넘게 돌아다녔는데 더 이상은 직접 걸을 수가 없어. 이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준비해 놓은 게 있지. 바로 자동 걷기 기계. 나머지 한 마리는 얘로 걷게 한 다음에 밤에 진화를 시켜서 그때 42렙을 달성해야 되겠어. 키로를 걸어서 마지막 블래키를 만들도록 할게.
근데 빠꾸형 이브이는 이름으로 진화 가능한 거 몰라? 댕댕이 친구들은 41렙 때 이브이 이름으로 진화 사용하세요.
몇 킬로미터나 걸었는지 한번 볼까요? 와, 18.3km나 걸었네. 잠깐만. 근데 이거 뭐지? 왜 여기 블래키가 있어? 요즘에는 블래키가 그냥 나오기도 하는 거야? 굳이 진화시킬 필요 없이 잡으면 되는 건가? 자, 잡았는데, 아, 블래키를 잡아도 진화를 시키지 않으면은 42렙 조건은 충족이 되지 않는구나. 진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블래키로 진화! 블래키 완성. 42렙이 아직 안 됐네? 아, 도구를 사용해서 포켓몬 15마리 진화시키는 미션이 하나 남아있구나. 꾸꾸리 진화시켜볼까? 우리 이로치 꾸꾸리가 노란 색깔 털 메꾸리로 진화가 됐고요. 메꾸리를 다시, 이거 뭐야 색깔이. <laughs> 맘모꾸리 색깔이 녹색이라서 약간 더러워 보여.
A few moments later.
이거만 진화하면은 드디어 대망의 42렙. 마지막은 우리 뽁구가 누르자. 뽁구야 터치. 도구를 사용해서 포켓몬 15마리를 진화시킨다. 드디어 완료. 42렙 메달 5개로 플래티늄을 만든다. 야, 근데 42렙 달성했는데 뭔가 막 멋지게 폭죽도 나오고 막, 오, 나왔다 나왔다. 42레벨 달성! 정말 힘들었다. 포켓몬고를 한 지 7개월 만에 42렙을 달성을 했네. 이렇게 오늘 힘들게 42렙 달성을 했거든. 43레벨은 경험치만 얻으면 될 정도로 되게 쉬워 보이네. 그럼 다음에는 43렙 찍어보도록 할게. 그럼 안녕!